안녕하세요. 압구정지기입니다. 어, 제가 오늘 안내를 해드릴 곳은 압구정 삼 구역 구현대 아파트 어, 삼십삼 평형 실내입니다. 어, 이번에 입주를 하시려고 전체 올수리를 한 집인데요. 어, 몇 년 전에 어, 전세를 끼고 구입을 하셨다가 이번에 실거주를 하시려고 대대적으로 이제 손을 보셨습니다. 어, 굉장히 잘 수리를 해 놓으셨다고 하셔서 제가 특별히 부탁을 드려서 어, 현대아파트 들어오는 분들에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실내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요, 입구에 자, 보시다시피 신발장이 있겠죠. 그래서 삼 단 신발장에다가 아래는 이렇게 신발도 넣고 이렇게 신발 신으시거나 이렇게 들어오실 때 조명이 좀 이쁘게 나오게끔 간접 조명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입구에는 미닫이 중문을 설치를 했는데 삼 단으로 해서 개방감이 최대한 날 수 있도록 삼 단으로 이렇게 삼 단 중문을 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은요, 어, 들어오셨을 때 왼쪽으로 보이시면은 작은 방이 있습니다. 어, 작은 방이지만은 사이즈는 절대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자녀방이라든가 서재라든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보시는 구조는 지금 한쪽에 붙박이장을 전체 다 설치를 해놨고요. 기존에 있던 장 위치가 있는데 여기가 매립장이거든요. 전체 마감을 새로 해가지고 통일감 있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어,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넉넉하시죠. 아마 이 방을 드레스룸, 옷방으로 쓰시려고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래 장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굉장히 넉넉하게 해 놓으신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마 그 스타일러, 옷 손질하는 스타일러 전자제품이 들어오는 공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작은 방을 이렇게 꾸며 놓으셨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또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삼십삼 평형에서 제일 작은 방이에요. 그래서 좀 사이즈가 좀 애매한 그런 방인데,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특이하게 한쪽에 방 한쪽에 보셨듯이 그 보조 개수대를 설치를 하셨어요. 이쪽에 원 구조는 여기가 방 벽으로 분리가 돼 있어서 들어왔을 때 예전에 세탁실로 활용이 되는 곳이 있는데, 어, 여기를 확장을 해가지고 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뭐 간단한 빨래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뭐 청소 도구라든가 간단한 물 쓸 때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아마 짜임새 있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은 또 물 쓰는 공간이라서 타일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도 미닫이로 이렇게 분리가 되게끔 이렇게 해놓으셔서 어, 물 같은 거 안 튀게끔, 그리고 방은 마루로 해놓으셨고, 이 방 같은 경우는 짐방이라고 할까? 뭐 이런 캐리어라든가 뭐 이런 백 같은 거 이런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나오셔서 삼십삼 평형 거실과 주방이 연결된 부분입니다. 자, 어떠세요? 느낌이 제가 봤을 때는 어, 평형 대비했을 때 굉장히 짜임새 있게 잘 해놓으셨는데, 여기가 주방 공간이에요. 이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기본적으로 원래 구조는 이쪽에 일자형 싱크대를 가장 많이 놓는데, 어, 이 덱 같은 경우는 보셨듯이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놓으셔가지고 굉장히 넉넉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가전제품들 들어가게끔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도 있고요. 뭐 렌지 들어가는 자리, 뭐 여기에 식기세척기 들어가는 자리, 이제 렌지도 들어오겠죠. 네, 위에 환기시설 쿡탑도 굉장히 어, 잘 해놓으신 모습입니다. 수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셨고요. 자, 그리고 욕실입니다. 화장실 전체 올 리모델링을 한 상태예요. 욕조는 제거를 했고요. 그 샤워 부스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전체적인 게 그레이 톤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집이 좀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평형에 비해서 굉장히 좀 넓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 굉장히 좀 색깔까지 많이 고려를 하신 것 같은데, 여기는 원래 창고 있는 공간인데 원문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열고 닫고 하면은 좀 걸리적거리니까 문을 이쪽으로 옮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창고거든요. 뭐 가전제품도 넣을 수 있습니다. 건조기라든가 아니면 와인셀러, 가전제품도 넣을 수가 있고요. 기타 수납 공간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또 짜임새 있게 공사를 해 놓으셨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굉장히 넓죠. 블루 칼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는데 굉장히 환한 느낌입니다. 이 안방 사이즈만 보시면은 웬만한 뭐 한 사십 평형대 안방 정도, 그 정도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가구들이 들어오겠죠. 뭐 침대라든가 뭐 책장, 옷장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다시 나오셔서 거실 보시면은 어 위에 보시면은 중앙등 없이 간접등으로 이렇게 은은한 빛이 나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요즘은 우물천장, 중앙등 이렇게 안 하고 전체 천장 고를 높이고 이렇게 간접등으로 많이 공사를 하시더라고요. 뭐 제가 봐도 상당히 좀 개방감도 더 넓어 보이고, 뭐 이렇게 등도 굉장히 좀 더 세련되고 좀 은은하다고 해야 될까? 뭐 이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오시면은 이쪽이 발코니 부분인데, 어, 확장을 했고요. 그래서, 어, 거실 자체도, 어, 좁지 않습니다. 뭐 상당히 쓸 수 있는 공간 여유 있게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발코니.
여기 발코니, 자, 여기도 전체 다 손을 봤어요. 여기 이제 짐 같은 것도 놓으시면 됩니다. 간혹 여기 안방을 확장해 가지고 이쪽 전용 공간으로 방으로 쓰는 분들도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거실 확장하고 여기까지 확장하면 그런 짐 놓거나 이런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쪽 발코니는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 발코니는 이렇게 터가지고 확장을 해서 넓게 쓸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신 집이 삼십삼 평형이거든요. 그 현대아파트에서 가장 작은 평형입니다. 어떤 분들은 좀 너무 작거나 그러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보셨듯이 이렇게 수리를 잘 해 놓으시면은 충분히 거주하시거나 활용하시는데 어, 절대 좁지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본 집 같은 경우는 제가 근래 본 집 중에서는 가장 수리가 잘 돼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아직도 현대아파트 뭐 재건축을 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실거주를 계속 또 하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어, 오늘 보신 집도 참고하셔서 어, 인테리어나 이렇게 좀 계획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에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